그렇게 되면 야, 이 당에 있다가 이게 비투성이 아무것도 안 되겠다.
음. 아.
그러면 당을 나가야 되겠다.
아.
분당.
민주당의 내홍, 내홍이란 말도 지금 아깝습니다. 거의 뭐 내전 상태까지 갈 것이다 하는 얘기, 분석이 나오는데요. 네, 분당, 내전 이런 얘기가 지금, 어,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어, 일주일 내내 들어야 할 그럴 단어일 텐데, 자, 우리 서 변호사님, 총선 전에 민주당이 쪼개질 거로 보이십니까? 아니면, 어, 어떻게 그럭저럭, 어, 총선을 생각하면 애들이 다 봉합을 할 것입니다 라는 그 쪽에 가깝습니까? 어떻습니까?
뭐 저는 이제 쪼개지지도 않고 봉합도 안 되고 자기들끼리 피 터지게 계속 싸울 것 같아요.
음, 어허. 피 터지게 싸운다.
왜 분당이 쉽지 않느냐?
아, 네, 네.
제가 보기에 김영삼, 김대중 이후에 독자적으로 정당 만들 수 있는 인물은 저는 없다 봐요.
음, 아하,
정당을 만들려면 그 정도 김영삼, 김대중 정도의 지역 기반과 카리스마가 있어야지 정당을 만들 수 있잖아요.
네, 음, 예, 그렇죠.
지금 이게 쪼개면 누가 당을 만들겠습니까?
음, 음, 그렇죠.
나가야 되는데. 이낙연이가, 정세균이가, 저는 김부겸이나 누구도 쉽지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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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이렇게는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게 그 당장 분당은 안 되고 자기들끼리 피 터지게 공천과 싸우는데, 근데 하나 변수가 있어요.
네, 아하, 예,
아마 이게 그 후에는 바로 이제 그 이재명의 선거법 재판입니다.
음, 아, 예, 예,
이재명의 선거법 있잖아요. 요게 삼월 삼일부터 첫 재판이죠.
아하, 맞습니다.
준비 절차 끝나고.
예, 다음 주, 네, 음, 음,
근데 이 재판에서 백만 원만 넘게 놓으면, 그러면 이게 이재명이가 배지도 날아가고 대표도 날아가고 그다음에 피선거권도 없고, 그리고 중요한 게 사백 몇십억 국고보조금을 토해내야 됩니다.
빼, 배지 날라가죠. 음, 음, 그렇죠. 음, 아, 토해내야 된다. 하하.
토해내야 된다.
음, 음, 음.
자, 사백 몇십억 토해내야 되면 그러면 이게 그 재산이 없잖아요.
그거는 다 개인 돈으로 내야 되는 거죠?
개인 돈은 아니죠.
어,
정당은 법인격 없는 단체입니다.
응, 아하, 네.
법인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법인격 없는 단체, 우리 교회하고 똑같은 거죠.
교회하고,
교회 빚을 내가, 교회 안 가면 되지. 내가 네. 교회 빚을 내가 토해낼 이유는 없지.
음, 네.
교회 재산으로. 그러면 이게 그 민주당 당사 가지고 압류하겠죠.
아, 음, 그렇죠.
근데 그게 안 된다. 그러면 이제 국고보조금 있잖아. 요걸 압류한단 말이에요.
국고보조금, 네.
자, 그렇게 되면, 야, 이 당에 있다가 이게 비투성이 아무것도 안 되겠다.
음, 아, 아, 네.
그러면 당을 나가야 되겠다. 분당. 저는 오히려 이게 그 이재명이가 선거법에서 져가지고 사백 몇십억 토해내라.
음, 음, 음,
이때 우르르 나가지 않을까. 우리가 신당 만들면 국고보조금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겠죠. 아, 음,
근데 여기 있으면 못 받잖아. 압류되니까. 아마 그때는, 근데 그 재판이 총선 전에 끝나기는 쉽지 않거든요.
아, 그렇죠.
원래는 법에는 일 심이 육 개월, 이 심 삼 개월, 삼 심 삼 개월, 일 년 내에 끝내야 되는데, 근데 대법원이 법을 지킨 적이 없어요.
네, 예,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더더군다나 김명수 대법원장이 안 지킨다는 거 아닙니까?
예.
지금 그거를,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총선 전까지 거기에 확정이 안 되면 아마 이제 그 안 나가는데, 오히려 제가 보기에 총선에서 참패하고 돈은 토해내라고 하고 이때 되면 총선 후에 그때 되면 이게 분당되지 않을까.
음, 아, 그렇죠. 음, 예. 아, 총선 후에. 아, 어쩔 수 없이 분당이 된, 아, 아, 그렇군요.
총선 전에는 당을 만들어서 성공할 수가 없거든요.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음, 오히려 분당 가능성은 총선 이후에 토해내라고 할 때 그때가 오히려, 왜냐하면 이 당에 남아 있어야 빚만 잔뜩 있는 당이니까 차라리 나가서 새 살림을 차려야 아, 이 경제적으로 더 핀, 예, 그 정당이 될 것이다.
예, 더 판결. 예.
아주 현실적인 문제를 잘 짚어주셨네요. 아, 오히려 분당은 탈당 및 분당 러시는 총선 이후가 더 가능성이 있다. 예, 아주 참 흥미있는 분석. 여러분들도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십니까? 네, 아주 우리가 이렇게 입체적으로 생각을 할 필요가 있는데 잘 지적을 해 주셨습니다.